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윤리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성품을 완전히 오해해서 우리는 죽게 됐구나, 망하게 됐구나 하고 자포자기하고 있는 그런 오해들을 하나님이 풀어가시면서 그가 어떤 분이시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까지 하십니다. 의인이 죽는 것을 그가 기뻐하지 아니하시고요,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심판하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이 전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정을 하나 하십니다. 의인이 살리라 라는 말을 듣고 범죄한다면 그의 공의가 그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이 회개하고 돌이켜 나오면 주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원래 의인이었고 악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구원을 받을까요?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하다가 분명히 깨달은 것은 기준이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방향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무엇인가 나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의 품에 달려들어서 그 품 안에 안기는 자만이 구원과 생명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주님의 품을 사모하며 주님께로 나아가 안길 수 있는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주님을 오해 없이 이해하고 사랑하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께 무엇인가를 드려서 구원을 얻어낸 것이 아니라 선하신 주님 품에 안겨서 감히 값으로 살 수 없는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가 매일 주님의 품을 사모하며 주님께 달려드는 삶을 살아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